34살 92년생 임신생 되시는 분들은 지금 갈피를 못 잡아. 내가 준비를 하고 싶지 않아. 해야 되는 건가? 그럼 요 시기만 좀 지났으면 좋겠다. 우리 경신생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 찾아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라 그래요. 우리 무신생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은 뭔지 모르게 누군가가 나를 굉장히 많이 찾아서 여기저기 많이 끌고 다니는 그런 기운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을사년 양력 7월, 8월, 9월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는데 7, 8, 9월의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
7, 8, 9월 달에 원숭이띠는 내 세상을 만난 것 같아요. 내 세상을 만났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과연 해도 되는지 아닌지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들어오시는 건 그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시고, 지금 작년에 삼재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야. 근데 올해 내 생일달까지는 그 삼재가 이어져 가고 있고 지금 삼재 끝자락에 계신단 말이에요. 34살 92년생 임신생 되시는 분들은 지금 갈피를 못 잡아. 이건지 뭔지, 이게 맞는 건가? 저게 맞는 건가? 맞는 걸 찾았어도 내가 준비를 하고 싶지 않아. 해야 되는 건가? 그럼 요 시기만 좀 지났으면 좋겠다. 쉽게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룬다는 거죠. 이게 7월, 8월, 9월 달에 제일 많이 찾아오는 기운이에요. 근데 이 기운은 나쁜 기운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잠깐은 쉬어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7월, 8월, 9월 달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놀고 싶으면 놀고, 편하게 쉬고 싶으면 쉬고, 그리고 어떤 거를 뭔가를 만들어내고 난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서 뭔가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셔도 요 양력으로 7월, 8월, 9월 달은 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분명히 될 거예요. 그럴 때는 불안해하지 말고 이왕지사 쉬는 거 편안하게 푹 내가 안정감 있게 그 상황을 즐기면서 좀 쉬엄쉬엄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우리 경신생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 찾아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직장에서 발복을 하실 수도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주목받을 수 있고, 내 주변의 사람들과 환경들이 나한테 좀 우호적으로 바뀌어가는 그런 7월, 8월, 9월을 겪게 되실 거예요. 사실상 누가 자기한테 관심 갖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그런데 나한테 좋은 쪽으로 무언가 기운이 동하고 있고, 내가 놀고만 있었는데 갑자기 누구한테 스카우트 제의를 받는다던가, 나는 그냥 일반 직원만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승차를 하신다던가, 아무 생각 없이 시험을 쳤는데 붙어버렸다던가, 시험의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나쁘게 찾아오진 않으시는 분들이거든.
음.
그러니까 기분 좋게, 근데 이게 맞나 하는 의문점, 의구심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실 수 있는 7월, 8월, 9월이 될 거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은 재능도 많지만 재주도 잘 부리고 재주재간이 좀 좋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놀 때는 또 신나게 노는 그런 흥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이용을 하셔서 항상 중립, 중도라고 하는 내 중립을 지키면서 내 생활도 지켜가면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씩 해나가시는 그런 7, 8, 9월 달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무신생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은 뭔지 모르게 누군가가 나를 굉장히 많이 찾아서 여기저기 많이 끌고 다니는 그런 기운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가게 오픈을 하는데 와서 도와줘라든지, 아니면 집을 보러 가는데 같이 가자라고 하던지, 그러니까 가만두지를 않아 이분을. 그러니까 여기서도 찾고 저기서도 찾는데 실속은 없다. 그런 7, 8, 9월 달을 보내게 될 거다. 금전적인 기운이 참 좋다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네.
그렇지만 남들보다는 좋은 기운, 다른 내 주변 상황들, 사람들보다는 내가 조금은 편안하게 일처리를 하고 금전의 기운이라든 금전의 뭔가 뭐 금전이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 내가 부동산에 뭔가 손을 댔을 때 이게 잘 될까 안 될까 하는 이런 궁금증이 있다면 그 또한 무난하게 중간은 갈 수 있다라는 것들. 그렇지만 내 거인 듯 내 거가 아닌 것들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건 어떤 거냐면 내가 명의를 빌려준다던가 업장이나 혹은 가게나 혹은 회사나 이런 것들을 문을 열기 시작을 하는 곳에서 내 이름을 필요로 한다라든지 이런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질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가서 일은 하진 않지만 나를 필요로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길 거다. 일 예를 들은 거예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도망치지 말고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이시고 아니면 말지 하는 생각으로 7월, 8월, 9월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석 달을 이렇게만 잘 보내시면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일은 있으나 손해볼 일은 없다 그래. 그러니 귀찮더라도, 그리고 성격상 오지랖퍼예요. 우리 무신생 분들은 안 좋은 걸 그냥 넘기지는 못해. 그리고 좋은 건 또 같이 좋아해주고 또 응원도 해주고 아픈 사람 그냥 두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기운대로 본인이 느끼는 대로 그렇게 움직임을 가지신다면 7월, 8월, 9월이 꽤나 바쁜 석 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반기를 위해서 이 원숭이띠 분들이 7, 8, 9월에 뭔가 준비를 해야 될 게 있을까요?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은 준비라는 게 없어. 갑작스러운 일에도 머릿속에서 착착착착 무언가가 돌아가고 있고, 장기적인 거를 봤을 때는 준비를 하셔야겠죠. 하반기의 마지막이나 내년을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겠지. 하지만 내가 마음을 먹고자 먹고 이제 이거를 하고자 마음을 딱 먹었어. 어떠한 일을 시작을 하려고 마음을 먹는 순간까지의 시간이 길 뿐이지, 그 마음을 먹으면 시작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따로 무언가를 준비를 하세요라는 말보다는 본인들이 생각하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빠른 결론을 내시고 하루빨리 진행을 하시는 게 본인 당신들한테도 꽤나 좋은 결과를 가져다 드릴 겁니다 라는 말씀으로 대신할게요. 우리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의 기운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7월, 8월, 9월은 다른 띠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 상황을, 현재 이 힘든 상황 이런 것들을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즐기면서도 쉬어가면서도 본인 스스로들을 챙기시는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석 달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7월, 8월, 9월 달 이 여름의 기운, 더운 기운과 뭐 습한 기운과 많은 것들이 찾아올 건데 아마 이 시간이 굉장히 빠른 시간처럼 흘러갈 거니까요. 그 안에서 하고 싶은 본인이 원하는 것들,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노는 것도 빼뜨리지 마시고 쉬셔야 되거든. 안 쉬면 안 돼요. 폭발해요, 머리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나를 위한 시간, 본인 스스로를 위한 행동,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7월, 8월, 9월 달을 잘 보내시기를 바라볼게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